했 f o r g i e 여기는 치가 아니죠? 끼아베, 끼아베. 이거는 열쇠. 이거 지금 아까 들어간 거를 잘 읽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casa, casa, cena, cena, chivo, chivo. Conto, conto. 구워꼬, 구워꼬, 포르켓다, 포르켓다, 기아베, 기아베. 네, 여기까지 이제 씨었고요, 치었고 그다음에 D, D는 어떻게 돼요? 그대로 읽으시면 되죠. 그냥 D는 디귿 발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도마니 그냥 그대로 도마니도마니는 많이. 내일이죠. 그래서 또 많이, 또 많이 해주시면 되는 거죠.